아, 현태 씨.
아, 이거 섭섭한데요. <laughs> 민우가 아니면 제대로 대접도 못 받는군요.
웬일이세요?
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? 작년의 굴욕을 멋지게 서력할 바로 취직 시험이 있다 이겁니다.
그래요? 벌써 그렇게 됐네요.
다혜 씨, 다혜 씨 마음 잘 알아요. 하지만 우리도 찾을 대로 다 찾아봤지 않습니까? 심지어는 이모가 있다는 곳까지 가봤잖아요. 슬픔에 잠겨서 기다리는 그대 모습을 이젠 보이지 말아요. 내가 있어요 그대 곁에. 그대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이제 닦고서 나를 바라봐. 여기 내 옆에 너를 사랑하는 날. 아이, 다혜씨, 그 걱정 좀 그만하세요. 다혜씨, 그 녀석 말이죠. 다혜씨가 보고 싶어서라도 저 먼 우주에서 우주선 타고 달려올 녀석이에요. <laughs>
그래요. 민우 씨는 반드시 돌아올 거예요. 그렇죠?
그대를 버려두고 떠날 수 있을 놈이 어디 있으리요, 낭자. <laughs> 이번엔 꼭 수석을 할 거예요. 다혜씨, 오늘 밤만은 제발 절 위해 기도를 해주세요.
꿈 같던 우리 약속 다시 만나면 말할 거야. 영원히 사랑한다고. 이 밤 그대를 그리며 언제나 변치 않는 우리 사랑을 나는 믿어요.
사랑하는 내 마음을
시간이 흘러도 영원할 거야.
여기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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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요! 꿈이 있어요. 아무도 모르는 꿈, 슬픈 눈으로 우리 바라보지 마세요. 파란 하늘을 모두 담고 남을 만한 넉넉한 마음 우리에겐 있죠. 우린 노래를 부르면서 기다려요. 십 년 후에 다가올 우리 예쁜 꿈들, 그때 우린 무엇이 되어 있을까요? 생각만 해도 가슴이 벅차와요.
십 년 후에 다가올
우리들의 꿈.
자, 준혁이 술래.
여기야! 준혁이 오빠 여기! 형! 여기! 여기! 아저씨! 여기!
이게 누구야? 민우!
신부님.
잘 왔어. 정말 잘 왔어.
시골에 갔다 오셨죠? 그렇죠?
아저씨가 술래할까?
와!
아, 이 녀석들. 아저씨가 그렇게 좋아?
빨리요!
그래, 알았다. <laughs> 자, 시작한다.
여기야!
<laughs>
여기야! 아저씨 여기야! 여기야!
이놈들. <laughs> 이놈들. <laughs>
꿈이 있어요.
이놈.
아무도 모르는 꿈, 슬픈 눈으로
<laughs> 이놈. <laughs> 아이고, 이놈 잡았다. <laughs>
바라보지 마세요. 파란 하늘을 모두 담고 남을 만한 넉넉한 마음 우리에겐 있죠.
<clears throat> 이거 원. 자네만 오면 나는 완전히 찬밥 신세야. <laughs> 너희들 이렇게 나만 따돌리면 아저씨 다시는 못 오게 한다.
안 돼요.
그게 아니면 나도 아저씨랑 얘기 좀 하게 얌전히들 들어가야지.
아.
그래, 아저씨가 다음에 또 놀아줄게. 자, 오늘은 이만 들어가자. <laughs> 녀석들.
다음에 꼭 놀아줘야 돼요.
그래, 그래.
약속해요.
그래, 어서.
그래, 그래.
꼭이에요.
<laughs> 녀석들. <laughs>
고맙습니다, 신부님.
음, 그 말은 내가 해야지. 자네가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아마 이 고아원은 벌써 문 닫았을 거야. 아, 자네가 없는 동안도 허버트 그 친구 잊지 않고 찾아왔어. 힘들었지? 아직도 그 사람을 잊지 못하는군. 누구나 가슴 속에 아픔 하나씩 품고 살아가지. 누구나 가슴 속에 그리움 하나씩은 묻고 사는 거지. 누구라서 바람을 맞고 누구라서 시간을 막나. 처음부터 우리 뜻대로 되는 건 이 하늘 아래 없는데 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이 추운 겨울 방패처럼 소중한 꿈만이 너의 희망 우리의 위로 되어 헤매다가 잠시 머물 곳이면 그 어딘들 거부하리. 외로운 마음들 서로 안아주는 것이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의 뜻이라네. 누구나 가슴 속에 아픔 하나씩 품고 살아가지. 누구나 가슴 속에 그리움 하나씩은 묻고 사는 거지.
자자, 어서 들어가지. 내 자네 없는 동안 얼마나 처량했는지 알아?
죄송합니다, 신부님.
그럼 아주 많이 죄송해야지. 술 친구 없이 혼자 술 마시는 것만큼 처량한 게 어딨냐 말이세. <laughs> 아, 지난번에 허버트 그 친구가 아주 좋은 술을 가져왔어. 내 자네 오면 마시려고 잘 숨겨놨지.
역시 신부님은 못 당하겠군요.
<laughs> 그런 재미까지 없으면 나는 무슨 낙으로 살겠나. 어서 들어가서 회포나 풀자고. <laughs>
다혜 씨, 축하해요. 정말 멋진 연주였습니다. 자,
고마워요. 혹시나 기다렸어요. 하지만 현태 씨도 이제 사회인이 됐고 나도 이제 졸업을 하는데.
다혜 씨, 어쩌면 그 녀석 우리가 괜한 걱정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.
무슨 뜻이죠?
제 말은
차라리 그렇다면 좋겠죠. 하지만 그래도 연락은 한 번쯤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현태 씨, 혹시 민우 씨 소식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?
그렇게 생각해요?
현태 씨는 그 사람에 대해서 다 알고 있잖아요. 내가 놀랄까 봐 얘기 안 하는 거예요? 그렇다면 걱정 안 해도 돼요. 난요, 현태 씨.
다혜 씨! 전 다혜 씨를 속이지 않아요. 그리고 어쩌면 저보다 다혜 씨가 민우 그 녀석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겠죠.
그대를 기다리면서 잠 못 이룬 날들, 우리의 아름다웠던 추억들만 남고 꿈이면 어서 깨어나 그대 손을 잡고 못다한 우리 사랑을 다시 나눌 텐데 그대 있는 곳에 달려가 두 손을 마주 잡고 기대고파 그대 가슴 속에 불빛이 되어서 힘든 마음 나누고파 이 밤이 지나면 그대 내게 웃으며 돌아와 줄까.
눈물 거두고서 내 손을 잡아요. 지친 어깨 기대어요. 숨겨온 내 마음 이제는 말할까. 당신을 난 사랑해요. 이렇게 기다리는 이 밤은 내게는 너무나 길어.
전 미안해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첼로를 금방 가지고 오죠.
다혜 씨, 다혜 씨 마음 잘합니다. 하지만 이것도 아셔야만 합니다. 전 언제까지고 기다릴 겁니다. 다혜 씨, 밖에서 기다리죠.
현태 씨, 나 현태.